자, 오늘 요한복음 십오 장 일 절부터 십이 절 말씀, 포도나무 비유를 주님이 하고 계세요. 어, 예수님께서 영적 진리를 알기 쉽게 설명하기 위해서 비유를 설명하고 계신데요. 어, 포도나무 비유, 선한 목자 비유, 많은 비유가 있습니다만 이 오늘 포도나무 비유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비유예요. 농부가 땅을 파고 포도나무를 심, 심지 않습니까? 포도나무를 심는 목적은 하나입니다. 열매를 거두기 위함입니다. 그래서 농부는 열심히 땀 흘려 가꾸죠. 그래서 이제 거둘 때가 돼서 어, 얼마나 많이 수확이 거쳤는가 보는데, 농부가 기대한 만큼의 수확이 거쳐지지 않으면 농부는 실망하죠. 안타까워하죠. 반면에 아, 농부가 기대한 이상의 수확이 거쳐지면 얼마나 가슴 뿌듯하겠습니까? 그걸 상상하면서 오늘 주님께서 말씀하세요. 나는 진실한 포도나무다. 우리 아버지는 농부시다. 아, 그리고 너희는 그 포도나무에 붙어있는 가지다. 이걸 통해서 주님과 우리의 관계를 설명해주고 계세요. 한번 쭉 성경을 보십시다. 이 절을 보시면 내게 붙어 있어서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가지는 아버지께서 그것을 제거해 버리시고 열매를 맺는 가지는 더 열매를 맺게 하려 하여 그것을 깨끗하게 하시느니라. 자, 이게 무슨 말씀인지 다 아실 겁니다. 열매를 맺지 못하는 가지는 잘라버린다는 거죠. 또 반면에 열매를 맺을 수 있는 가능성 있는 가지도 그 곁가지들을 잘라버린다는 거죠. 그러니까 전정하죠, 여러분. 그죠? 농사할 때, 밀감나무 전정할 때, 어, 전정은 저는 잘 못합니다. 잘하신 분들은 잘하셔. 근데 우리는 생가지까지 다 잘라버려가지고 <laughs> 열매, 그, 그러면 아무것도 안 남잖아요. 기술의 전정도. 근데 농부가 전정을 할 때, 어, 완전 열매 맺을 수 없다고 생각한 가지는 잘라버리고요. 또 요 가지는 이 곁가지만 잘 잘라주면 원줄기에서 잘 열매가 맺겠다. 그 영양분을 한쪽으로 집중시키기 위해서 곁가지를 자르는 거죠. 이렇게 잘라버리는 것은 동일하지만 나무 입장에서 잘라지는 고통은 똑같습니다. 그러나 목적은 다르죠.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는 이렇게 열매 맺지 못해서 잘리우는 가지가 아니라 더 풍성한 열매를 기대하신 하나님의 뜻에 맞추어서 여러분 삶에 하나님께서 전정가위로, 고난이라고 하는 전정가위로 여러분 삶의 곁가지를 자를 수 있어요. 그걸 여러분 아파하지 마시고 괴로워하지 마시고, 아 그래서 아 나는 하나님께서 이런 장가지를 다 치시는 것 같다. 친구도 치시고 뭐 세상 취미도 치시고 조항을 다 치셔가지고 오직 하나님께로 집중하게 해서 거기서 하나님이 원하신 열매를 맺게 하시나 보다 라고 생각하시길 바랍니다. 어, 저는 그런 경험을 했다고 말씀드렸죠. 어, 어릴 때부터 하나님께서 곁가지를 다 치셨어요. 그래서 뭐 다른 취미, 뭐 사람 이런 것도 하나도 없게 만드시더라고요. 오직 주님께만 집중할 수 있는 환경으로 이끌어 가신 것을 개인적으로 경험했어요. 저뿐만 아니고, 어, 여러분들도 마찬가지라고 생각돼요. 네, 오직 주님께만 집중하기를 원하셨는데 너무 다른 것에 산만하게 살다 보면 하나님께서 좀 어, 너 나한 좀 바라볼 수 없겠니? 나한테 집중할 수 없겠니? 하는 의미에서 어, 좀 전전가위를 댈 수도 있습니다. 그럼 그럴 때 너무 아파하지 마시고 하나님 눈물 뚝뚝 흘리면서 자르세요. 이것도 자르시고 저것도 자르시고 이것도 베버리세요. <laughs> 없어도 할 수 있어요. 그런 마음으로 하나님의 전전가위의 손길을 잘 받으시길 바랍니다. 자, 계속 보십시다. 자, 사 절입니다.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있지 않으면 스스로 열매를 맺을 수 없음 같이 너희도 내 안에 있지 아니하면 그러하리라. 나는 포도나무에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어, 중요한 말씀하시는데 나를 떠나서, 그러니까 크리스찬이 예수님을 떠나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고 말씀하세요. 그럼 이건 이제 우리가 어 뭐 우리 예수 안 믿어도 뭐 잠깐 교회를 떠나서도 뭐 사업도 잘하고 뭐 재밌게 잘 살았는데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말은 무슨 의미인가? 할 수 있는 능력이 없다는 게 아니고요. 할 수는 있어요. 예수님 밖에서도 교회를 떠나서도 여러분 돈 벌 수도 있고 사업 잘할 수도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인정을 할 수 없다는 뜻이에요. 시편 일 편 육 절에 보면 대저 의인의 길은 여호와께서 인정하시나 악인의 길은 망하리로다. 여러분, 우리 삶의 주관자가 되신 그분의 말씀의 잣대에 비쳤을 때 말씀 안에, 법 안에 있으셔야 돼요. 요새 올림픽 하죠. 그죠? 모든 경기를 보면 다 룰이 있어요. 규칙이 있어요. 아무리 잘해도 규칙에서 어긋나면 그 사람은 실격이에요. 그러듯이 내가 아무리 잘 살았다, 나도 남들도 인정하지만 하나님의 말씀의 잣대에 비춰봐서 이건 어긴 것이다, 말씀에서 벗어났다 하면 그것은 인정을 안 하세요. 파울이에요. 그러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 안에 있는 것이 뭐든 우선이에요. 내가 주님 안에 거하는가, 이것을 먼저 살피시고 항상 내 영혼이 하나님 안에 있도록 여러분들 스스로 잘 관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포도나무 가지가 원줄기에 붙어 있다고 하는 이 모습은 우리가 여기 예수님께서 뭐라고 하시냐면 내 안에 거하라 라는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우리가 가지 아닙니까? 포도나무의 원줄기 예수님께 딱 붙어 있는 이 모습은 마치 우리가 주님 안에 거하고 있는가 하는 것을 그대로 보여주는 내용이거든요. 그러면 내가 그 포도나무에 붙어 있다고 하는 것을 어떻게 우리가 알 수 있느냐? 일단 우리가 어, 표면적으로 어, 예수님은 교회의 몸입니다. 그죠? 교회는 예수님의 몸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일단 교회에 다녀야 돼요. 출석을 해야 돼요. 그럼 교회에 나오는 목적이 뭘까요? 교회에서 가장 중요한 신앙의식은 예배입니다. 그렇죠? 예배를 드리셔야 돼요.
어떤 이유건 예배를 안 드리거나 못 드리면 그건 원줄기에 붙어 있는 상태가 아니거든요. 주님 안에 거하는 상태가 아닐 수 있어요. 자, 교회를 출석하고 교회에서 드리는 가장 중요한 신앙의 의식은 예배를 드리셔야 돼요.
아멘.
예배를 드린다고 하는 것은 바로 뭐냐면 주님과 내가 붙어 있다는 뜻이에요.
아멘.
그렇죠? 예배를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께 찬양과 기도를 드리고 하나님 말씀을 받아요. 자, 보세요. 원줄긴 포도나무에 가지가 붙어 있잖아요. 붙어 있으면은 본문에 뭐라 그러시냐면 가지는 스스로 열매를 못 맺는다 그래요. 스스로 못 맺는다. 그러니까 스스로에서 영양분이 올라와서 스스로 맺을 수 없고 반드시 영양분은 원줄기로부터 공급이 돼야 돼요. 그렇죠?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하나님의 은혜가 공급이 될 때 우리는 내 삶의 현장에서 열매가 맺을 수 있다는 뜻이에요.
아멘.
그렇죠? 이 열매를 농부이신 하나님 아버지는 기대하시는 거예요. 아버지께 풍성한 열매를 드리기 위해서 원줄기신 예수님께 딱 붙어있는, 주님 안에 영적으로 합일되어 있는 그런 상태가 가장 중요해요. 이것이 교회 출석이요, 이것이 드리는 예배예요. 그런데 문제가 있어요. 교회 출석하고 예배를 드리는데 정작 내 삶의 현장에서 열매가 맺지 않을 수 있어요. 그럴 수 있단 말이죠. 자, 보세요. 예배를 드려서 우리가 하나님께 받은 은혜는 무엇으로 받냐면 말씀으로 받거든요. 말씀은 영의 양식이에요. 그렇죠? 영양분이 우리 영, 우리 영혼의 자양분이란 말이에요. 말씀을 통해서 우리 영혼에 하나님의 은혜가 흘러들고 모르는 것은 깨닫고 연약한 것은 충전을 받는 시간이 말씀 시간이거든요. 그렇죠? 자, 말씀으로 은혜를 받으면 내 삶 속에 열매가 맺혀야 되는데 말씀을 듣긴 들었는데 삶에 열매가 없어요. 왜 그러냐 하면 말씀의 능력은 어디서 나타나는지 아십니까? 일단 듣고 깨닫고 느끼고 행했을 때, 실천되었을 때, 삶의 현장에서 말씀이 구현되었을 때 말씀의 역사와 능력이 나타나요.
아멘.
그 믿음이 살아있는 믿음이에요. 근데 왜 열매가 없을까? 예, 교회를 출석하고 예배를 드리는데 그 사람이 삶 속에서, 삶의 현장에서 하나님 말씀을 실천하는 데 연약하기 때문에 그래요. 기도하라. 그러면 기도해야죠. 아, 기도하라. 아, 기도한다는 건 알아요. 근데 기도를 못하고 안 해요. 사랑하라, 감사하라, 섬기라, 이런 모든 하나님의 명령들, 이런 것들 우리가 삶에서 실천해야 되잖아요. 좋은 줄 다 알죠. 아, 감사하는 게 좋죠. 아, 기뻐하는 게 좋죠. 근데 딱 그런 감사해야 되고 기뻐해야 될 상황이 딱 왔는데 막 혈기를 부리고 고집 부리고 낙심하고 좌절하고 이래버리면 말씀의 실천이 안 되니까, 구현이 안 되니까 열매가 안 맺히는 거예요. 거기다 더해서 자기 고집대로 자기 혈기대로 해버리면 그 사람은 하나님 원하신 열매가 아니라 다른 열매, 악의 열매를 맺을 수 있어요. 이사야 오 장에 보시면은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비유죠. 역시 포도원 비유가 있습니다. 이사야 오 장에 보면 이런 말이 있어요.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세요. 내가 산들을 파고 극상품 포도나무를 심었다. 좋은 열매 맺기를 기대하였더니 들포도를 맺혔도다. 내가 좋은 포도원을 만들고 거기다 술틀을 파고 망대를 세우고 열심히 땀 흘려 가꿔서 거름도 주고 많은 비료도 주고 열심히 애를 썼는데 결실의 시기에 보니까 극상품이 아니라 들포도, 아주 하류의 열매가 맺힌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실망하신 거예요. 내가 더 이상 이 포도나무에게 어떻게 하랴. 내가 온 정성 쏟아서 좋은 열매 맺기를 기대했는데 이게 뭐냐. 그러면서 말씀하세요. 내가 너에게 정의를 바랐더니 도리어 포악이요, 공의를 바랐더니 도리어 부르짖음이었도다. 하나님이 실망하세요. 예수 믿는 우리가 삶의 현장에서 정직하고 서로 사랑하고 기쁨과 감사의 열매가 맺히길 원하시는데, 아, 그리스도인의 삶의 현장에 들어가서 그런 열매, 그런 능력이 나타나야 되는데 그게 없는 거예요. 세상 사람과 똑같아요. 돈 좋아하고 명예 좋아하고 높아지기 좋아하고 인정받기 좋아하고 세상 사람들이 말하는 성공의 개, 개념과 기준과 똑같아요. 좋은 집 샀어요. 어, 성공하셨네요. 하나님께 복 받으셨네요. 돈 많이 벌었어요. 성공하셨네요. 그게 나쁘다는 거 아니, 틀리다는 게 아니에요. 진정한 그리스도인의 성공은 어둠 가운데 빛을 발하고 썩어져가는 세상 가운데 맛을 내는 빛과 소금의 삶을 사는 것이 하나님 원하시는 열매란 말입니다. 가장 중요한 영적 열매가 뭔지 아십니까? 하나님의 가장 기뻐하는 것은 영혼 구원의 열매입니다. 전도처럼 귀한 은사는 없습니다, 여러분. 영혼 구원을 한 영혼 천하보다 귀한데 그 한 영혼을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는 거 얼마나 소중한 일입니까? 예수 믿으면서도 한 사람도 전도하지 못했다. 나는 죽을 때까지 한 명도 전도하지 못했다는 것은 하나님 앞에 부끄러워하세요. 그리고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일 절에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 여러분 아시죠? 사랑, 희락, 화평, 오래 참음 열매들 있잖아요. 인격적 열매가 맺혀야 되는데 예수를 오래 믿었는데 그 성품과 기질이 하나도 바뀌지 않아요. 게으름, 혈기, 고집, 완악함, 시기, 질투 이런 우리의 나쁜 습성들 있죠. 이런 것들은 어떤 사람은 난 태성이에요 하라 그러지만 아닙니다. 그건 고치셔야 돼요. 영적으로 이걸 가나안 족쇄라고 말하고 있어요. 이걸 뽑아내시고 없애야 되고 이걸 정말 싹 타도시켜야 돼요. 내 속에 안 좋은 습성들이 있다고 느끼시면 하나님 앞에 기도하셔야 돼요. 하나님 어찌 이렇습니까? 내 성품이 어찌 이렇습니까? 난 왜 이 고집 때문에, 이 혈기 때문에, 어? 이 게으름 때문에 나 이렇게 힘듭니까? 어떤 사람은 그래요. 아우, 저 집사님 구제불능이야. 저 성격 못 고쳐. 그거는 여러분 그렇게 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 앞에 구제불능이 어디 있습니까? <laughs> 하나님인 사람이 구제불능이라고요? 하나님은 다 하십니다. 못 하시는 거 거짓말. 이거 빼놓고 다 하십니다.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믿고 여러분의 연약함과 부족함, 하나님께 드릴 수 없는 열매, 쓴 열매들, 쓴뿌리 열매들을 여러분들이 뽑으셔야 돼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기대하시고 원하시는 인격적 성숙한 열매를 주 앞에 드릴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여러분 기도응답의 열매도 나왔다. 오늘 본문에 보세요. 뭐라고 말씀하시는가? 오늘 요한복음 십오 장 보시면 이런 말씀을 하시죠. 자, 칠 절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야, 이거 보세요. 이게 비결 아닙니까? 기도 응답의 비결. 기도하는 사람의 소원은 뭡니까? 내가 한 기도가 응답받길 원하죠. 열심히 기도했는데 응답이 없으면 얼마나 낙담하겠습니까? 너무 본문에 말씀하세요. 우리, 우리 앞, 웬만한 사람은 뒤는 앞에는 아니고 뒤만 읽어요. 야, 무엇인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신대. 근데 앞에가 있잖아요. 전제가 있잖아요. 뭐랍니까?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전제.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우리가 예수님 안에 거한다는 말씀, 아까 그랬죠. 물리적으로는 교회 출석하고 예배 드리는 걸 말하고 영적으로는 내 안에 거한다는 말이 무슨 말인가, 이걸 아셔야 돼요. 너희가 내 안에 거한다. 뒤에 나오죠. 자, 구 절입니다. 아버지께서 나를 사랑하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사랑하였으니 나의 사랑 안에 거하라. 주님 안에 거한다는 말씀은 일단 기록된 말씀에 따라 삶을 사는 걸 의미하고, 좀 더 깊이는 사랑 안에 거하는 거. 근데 사랑 안에 거하기 위해서는 계명을 지킨다는 말씀이 나오죠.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죠. 내가 아버지의 계명을 지켜 아버지의 사랑 안에 거하는 것 같이 너희도 내 계명을 지키면 내 사랑 안에 거하리라. 그러면 그 계명이 도대체 뭔가? 십 절 말씀이죠. 내가 아버지의 계명을 지켜 그의 사랑 안에 거한 것 같이 너희도 내 계명을 지키면 내 사랑 안에 거하리라. 내가 이것을 너에게 이르면 내 기쁨이 너희 안에서 너희 기쁨을 충만하게 하려 함이라. 다 같이 십이 절 있습니다. 내 계명은 곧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하는 이것이니라. 아멘. 자, 그러면 이걸 여러분들 잘 연결시켜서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자, 주님과 하나가 될 때 거기서 열매가 맺히고 그 기도 응답의 축복도 임한다고 말씀하고 있죠. 그럼 하나가 된다는 게 뭔가? 일단 우리가 여러분 삶의 모든 바운더리가 하나님 말씀 안에, 성경 안에서 삶을 사셔야 돼요. 말씀 밖에 벗어나면 안 돼요. 물리적으로 지금 여러분 교회 안에 와 계시잖아요. 그죠? 지금 이 시간 여러분들 교회에 계셔야 돼요. 다른 데 계시면 안 되죠. 그리고 몸은 앉아 있는데 생각은 또 다른 데 가는 분들이 있죠. 여기 와 앉아 있지만 생각은 다른 데가 있고, 예배 끝나고 뭐, 뭐 어디 가야지 이런 거, 지금 내가 뭐 집안에 오늘 저녁 뭐 해 먹지 이런 생각들, 예? 목사님 넥타이가 오늘 왜 저 색깔 맸지 이런 생각들, 저 집사님 파마 어디서 했나 이런 생각들, 아무 쓸데없는 생각들이 막 있어요. 예배 시간에 그런 거 많아요. 그러니까 그런 몸은 앉아 있는데 생각은 다른 데가 있는 분들 있잖아요. 그거 안 됩니다. 몸과 마음이 온전히 하나님 안에, 말씀 안에 거하 계셔야 돼요.
네, 그래야만 있어야 돼요. 그리고 하나님 말씀을 받아요. 들어요. 우리가 다 아는 말씀에 새로운 말씀이라는 건 없어요. 다 아는 말씀, 너무나 당연한 말씀이에요. 너무나 당연하고 지극히 당연한 건데 이것을 우리가 삶에서 구현하고 실천할 수 있는 능력을 여러분들이 공급받으셔야 돼요. 그래서 하나님 말씀과 성령이 함께 해야 돼요. 말씀을 통해서 깨달음이 있고 성령을 통해서 행할 수 있는 능력이 공급되는 거예요. 예배를 때 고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성령의 기름 부으심이 여러분에게 임하기를 기도하시기 바라요. 하나님, 내가 몰랐던 걸 깨달았습니다. 이 깨달은 말씀을 삶에서 하나라도 실천하게 해주십시오. 기도하라고 하시는데 내가 기도할 마음도 없습니다. 기도할 수 있는 힘을 주시고 하나님 말씀을 가까이 읽을 수 있는 마음을 주시고 내가 딱 눈을 떴을 때 텔레비나 신문이 아니라 하나님 말씀을 먼저 눈이 가게 해주시고 내가 뭐, 뭐 하고 싶을 때 항상 하나님 말씀 먼저 앞세우고 먼저 기도를 하고 하게 해달라고 그렇게 여러분들이 기도하셔야 돼요. 그래서 하나님 안에 있을 수 있도록, 붙어 있을 수 있도록 거룩한 몸부림을 하셔야 된단 말이에요. 사도 바울의 서신을 보면은요, 제일 많이 쓰인 관용구가 ἐν Χριστῷ, 그리스도 안에서란 말이에요. 그리스도 안에서, 그리스도 안에서, 그리스도 안에서. 사도 바울이 제일 많이 쓰는 관용구예요. 내가 과연 그리스도 안에 있는가, 그리스도 밖에 있는가를 여러분 점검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많은 안타까운 사람들이 그리스도 밖에 있으면서 그리스도 안에 있다고 착각하며 사는 사람 너무나 많아요. 제가 지난번 마태복음 칠 장 말씀드렸죠. 주의 이름으로 많은 일을 행했던 하나님의 종들, 위대했다고 인정받는 하나님의 종들, 딱 주 앞에 갔었을 때 주께서 난 너 모른다. 그 무슨 말이에요? 너는 내 밖에 있었어. 아, 저는 안에 있었는데요. 하나님께서 그 삶을 다 보실 거 아닙니까? 평가하실 거 아닙니까? 여러분, 내가 내 스스로를 평가하면 바르게 평가될 수 없어요. 항상 하나님의 말씀의 잣대에 의해서 여러분 스스로 영적 상태를 평가할 수 있길 바랍니다. 그리고 누가 나한테 집사님, 권사님 이거 좀 이런 것 같아요 라고 어떤 이렇게 지적을 해주면 그걸 싫어하지 마시고, 아, 정말 그럴 수도 있겠다. 나는 몰랐는데 저분이 봤을 때 이럴 수도 있겠다. 참고하셔야 돼요. 그리고 고치셔야 돼요. 하나님께서 저분을 통해서 내게 부족한 점 말씀하시면 내가 어떻게 알아요? 여러분들이 겸손하게 하나님께서 원하신 방향이 무엇이고 하나님이 원하신 자리가 어딘가를 여러분 살, 판단하셔서 삶을 살아갈 수 있길 바랍니다.
아멘.
이 교회에서 예배드리는 것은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이 되기도 하지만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생명을 공급받는 시간이에요. 우리가.
아멘.
우리가 살아야 되잖아요. 살고 싶잖아요. 잘 살고 싶잖아요. 하나님 인정하시는 삶을 살고 싶잖아요. 그러기 위해서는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은혜를 공급받는 거예요. 그래야만 내 삶 현장에서 열매가 맺히게 되는 거거든요. 이 원리를 여러분들 놓치지 마시기 바라요.
아멘.
하나님도 우리 모두도 잘 살고 원하시고 잘 되길 원하세요. 물론 세상의 기준과 다릅니다만 진짜 잘 되기 위해서는 늘 내 영혼이 하나님 말씀 안에, 진리 안에 거해 있는가를 살필 수 있길 바래요.
아멘.
제일 두려운 것이 예배도 안 드리고 기도도 안 하는데 잘 됐다고 형통한 것 같다고 좋아하는 사람들이요. 크리스찬들 중에 그런 사람이 있어요. 그런 사람들 두려워요. 그런 사람들 자랑할 때 보면, 아, 목사님 뭐 교회 뭐 또 안 다니고 기도 안 해도 잘만 되던데요. 이런 분들 그건 자랑이 아니에요. 어, 오히려 아, 목사님 예배도 안 드리고 기도 안 하니까 정말 일이 안 되는 것 같아요. 크게 복 있는 사람이에요. 이걸 여러분들이 깨달으시기 바래요.
아멘.
그러니까 우리가 일 잘 되고 안 되는 게 관심 두지 마시고 내가 지금 하나님 안에 거하시는가, 내가 말씀 안에 거하고 있는가를 늘 스스로 확증할 수 있길 바랍니다.
아멘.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 안에 거하지 않으면 아무것도 할 수 없다.
아멘.
할 수 있던데요, 되던데요, 아니라고 말씀하십니다. 아무것도 분명히 단언하십니다. 아무것도 할 수 없느니라. 조금 할, 조금 된다, 뭐 이런 말이 아니에요. 아무것도 안 된다. 하나님께서 전혀 인정을 안 하신다는 말씀이에요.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삶의 시간들로 채워나갈 수 있길 바랍니다.
아멘.
십 년을 살았는데 하나님께서 인정하는 시간은 두, 삼, 이, 삼 개월밖에 안 되면 얼마나 비참합니까? 일 년을 살았지만 그 전 시간들이 하나님이 인정하신 시간으로 채워졌다면 얼마나 복된 인생이 되겠습니까? 심판주 되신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삶을 매 시간마다 살아나갈 수 있길 바랍니다.
아멘.
자, 말씀드렸습니다. 주님 안에 거한다는 것은 말씀 안에 산다는 걸 뜻하고 좀 더 나아가서 하나님과의 사랑의 관계를 말씀하고 있잖아요. 너희가 내 사랑 안에 거하라. 이 사랑 안에 거한다는 말은 하나님 나를 사랑하신다고 하는 걸 철저하게 믿는 신앙이에요. 여러분, 하나님은 살아계시고 우리를 사랑하세요.
아멘.
너무너무 사랑하시고 무지무지하게 사랑하시고 진짜 어떻게 말로 표현할 수 있게 사랑하세요. 근데 안타까운 것은 우리가 그 하나님의 사랑을 잘 느끼지 못한다 돼 있는 거예요. 그건 하나님의 사랑이 부족해서도 아니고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감지할 수 있는 능력이 부족해서 그래요. 감지가 안 되니까. 그래서 우리가 은혜를 받잖아요. 그럼 막 어, 어떤 사람은 어, 하나님 나를 너무너무 사랑하시는 것 같아. 그때 사랑이 느껴진 게 아니라 원래 그렇게 사랑하셨는데 그때 본인이 조금 느끼는 거예요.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신다고 하는 이걸 절대 진리로 믿으셔야 돼요.
아멘.
내 삶에 고통이 임하고 불통이 임하고 아픔이 임해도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은 변함이 없어요. 여기에 사단은 우리를 꼬드겨가지고 하나님 널 뭘 사랑한다고, 근데 너 이게 고통이 있어, 너 이런 아픔이 있어, 그게 너 하나님 널 사랑하신 증거야. 그렇게 약 올려도 치워라, 떠나가라, 물러가라. 하나님 나를 사랑하셔. 누가 뭐래도 하나님 나를 사랑하셔. 스스로 믿음을 확증할 수 있길 바래요.
아멘.
그리고 좀 더 나아가서 여러분들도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을 갖고 살아가시기 바래요.
아멘.
우리 주께서 말씀하셨잖아요. 최고의 계명이 하나님을 최선을 다해 사랑하라고요.
아멘.
마음과 목숨과 뜻과 힘을 다하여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라. 그리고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아멘.
이것이 바로 주께서 주신 계명이에요. 예수님께서 주신 계명이 뭐라고요? 내가 너희를 사랑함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는 것이라. 이걸 뒤로부터 설명드리면 우리가 영혼을 사랑하잖아요. 우리 주위 모든 사람을 사랑하면 그것이 바로 주님 안에 있는 증거가 되고 주님과 하나 된 상태가 된다는 말이에요.
아멘.
그런 상태가 됐을 때 열매가 맺히게 되고 좀 더 나아가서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하나님 말씀이 우리 심령 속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그 상태가 되잖아요. 주님과 내가 온전한 합일이 되면, 연합이 되면 무엇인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그때 하나님께서 아니 이런 말씀을 해놓으시면 만약에 이 상태에서 이 사람이 정말 하나님도 감당 못하는 기도 응답을 달라고 하면 어떡하지? 하나님 백 평짜리 아파트를 주세요. 최고의 자가용을 주세요. 이렇게 구하면 어떡하지? 근데 하나님과 하나가 되면 그런 마음 자체가 없어져요. <laughs> 그런 마음 자체가 없어져요. 하나님과 하나가 되면 어떤 기도가 되는지 아세요? 주님만 사랑해 주세요. 빨리 천국 가게 해주세요. 모두를 다, 다 베풀고 싶고 나누고 싶어요. 그렇게 되기 때문에 그 상태에서의 그 사람의 소원은 하나님의 소원과 똑같아져요. 그러니까 괜찮아요. <laughs> 근데 이게 이 하나님 하나가 안 된 상태에서 막 꿈만 크고 막 기도 응답만 막 이렇게 늘어놓으면 그 하나님께서 고심할 거 아닙니까? 먼저 내가 너와 하나가 되어야 되는데 이 하나가 안 된 상태에서 막 기도만 이렇게 널려놓으니까 하나님도 답답하실 거예요. 여러분, 먼저 내가 내 영혼이 하나님과 하나 된 상태임을 늘 확인할 수 있길 바라요. 그래서 만약에 이게 하나가 된 것 같지 않다라고 느낌이 오시면 먼저 기도하기 전에 내가 지금 내 영혼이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가 되게 해달라고 거룩한 몸부림을 하시고 기도하셔야 돼요. 철저히 회개하고 자복하셔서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생각과 삶이 내 삶 속에 있는가, 내 아직도 쓴뿌리가 남아있는가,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성품과 인격들이 남아있는가를 빨리 보셔서 빨리빨리 빼내셔야 돼요. 내 속에 있는 가난 족속도 물리치지 않으면 하나님의 땅이, 하나님의 나라가 온전히 내 안에서 이루어지질 않아요. 여러분 마음에 하나님을 모시고 있으면 여러분이 성전이에요. 하나님의 집이 여러분이에요. 내 집은 만민의 기도하는 집이라 하셨잖아요. 늘 여러분들이 기도하는 삶을 살고, 기도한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과 교통을 말하거든요. 이 교통하는 삶을 살고 하나님과 온전한 합일이 되면 오늘 말씀대로 기도 응답의 열매, 또 성령의 열매, 하나님의 영광과 능력을 나타내는 많은 영혼의 구원의 열매, 이런 것들이 막 맺히게 되는 거예요. 너희가 열매를 많이 맺으면 내 아버지께서 기뻐하시리라. 너희가 비로소 내 제자가 될 것이다. 이 비유는 우리 모두가 늘 마음속에 품고 살아야 될 가장 중요한 교훈입니다.
네.
우리 아버지는 농부시고 예수님은 포도나무시고 나는 가지다. 내가 지금 주님과 붙어 있는가? 하나가 되어 있는가? 하나가 되어 있다면 주님께로부터 계속 말씀을 통해 영양분을 공급받고 있는가? 어, 말씀을 듣는데 왜 내가 삶의 열매가 안 맺힐까? 내가 말씀을 실천하고 있는가? 점검하셔야 돼요. 내가 주님 안에 있다는 것은 무엇인가? 아, 사랑하는 거구나. 영혼을 사랑하는 거구나. 이것 바로 주님을 사랑하는 것이고 이것이 바로 그리스도 안에 있다고 하는 의미구나. 이렇게 됐을 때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거기에서 형통이 있고 거기 축복이 있고 영광이 있는 겁니다. 답은 하나입니다. 신앙은 주님과 내가 하나 되는 것. 예수님께서 아버지와 하나이신 것처럼 우리도 주님과 하나가 될 때, 성령의 은혜를 통해서 하나가 될 때 우리 삶의 현장이 그리스도의 향기가 나타나고 주님이 원하신 열매로 가득 차게 될 것입니다. 팔월 한 달도 이 무더위 속에 또 코로나 이 환경 속에 여러분들이 주눅 들지 마시고 힘들어하지 마시고 주님과 하나됨을 온전히 이루어서 여러분 삶의 현장에서 여러분 있는 곳, 사시는 곳, 가는 곳곳마다 그리스도의 향기가 많이 퍼져나고 많은 열매들이 주렁주렁 맺혀서 농부이신 하나님께 기쁨을 드리는 여러분 팔월 한 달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